여러분 안녕하세요. 발효비책tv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난번 발사믹 식초 만들기 영상과 다른 버전으로 설탕을 첨가하여서 포도잼 만들듯이 솥에 포도를 넣고 끓여서 짠 후에 가스불에 졸여서 만드는 방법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항산화 작용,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인 발사믹 식초 만들기 버전 이 시작합니다. 재료는 포도 오 킬로그램, 채, 믹싱볼, 솥, 설탕 삼백오십 그램, 병, 나무주걱, 면포, 고무줄, 비닐장갑을 준비합니다. 세척하여 준비해둔 포도는 용기 무게를 빼면 오 킬로그램입니다. 포도를 솥에 넣고 센 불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끓여줍니다. 시간은 용량에 따라 조정하시면 됩니다. 포도알이 잘 터졌는지 확인차 저어봅니다. 허물허물해진 포도를 저으면서 서늘하게 식혀줍니다. 볼 위에 채를 넣고 포도 끓인 것을 부어서 짜줍니다. 현재 포도의 당도는 십오 브릭스로 당도가 부족하여 설탕으로 오 브릭스 정도 보충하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포도는 당도가 낮아서 다소 어려움이 있지만 해보시고 싶은 분들은 저처럼 설탕을 첨가하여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짜낸 포도즙을 솥에 부어줍니다. 설탕 삼백오십 그램을 넣고 나무 주걱으로 저어서 설탕을 충분하게 녹여줍니다. 화력을 높게 올렸다가 끓기 시작하면 최대한 약한 불에서 열두 시간 정도 끓여줍니다. 여섯 시간 끓여준 모습입니다. 반으로 줄어든 것 같아요. 오늘은 전기포트를 사용하여 발사믹 식초 만들기와는 다른 방식으로 포도즙을 솥에 넣고 열두 시간 가스불에 끓여서 발사믹 식초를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불을 최대한 약하게 하면 포도즙 끓는 모습이 톡톡 튀어오르듯이 보입니다.
포도즙을 열두 시간 끓여준 모습인데 검정색으로 변한 것이 보이죠? 이번 발사믹 식초는 순수 포도즙과 설탕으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혹여 잘못된다 해도 맛의 차이가 있을 뿐 부패하지 않습니다. 포도즙을 열두 시간 끓여주니까 이렇게 삼분의 일로 줄어든 것 같습니다. 전통 발사믹 식초는 솥에 넣고 사십팔 시간을 끓여주는 것이 원칙인데 사십팔 시간 끓여줄 수 있는 시설이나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사분의 일인 열두 시간만 끓여서 발사믹 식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간 끓인 포도즙을 서늘하게 식힌 후 발효용기에 넣어주는데 가라앉은 것도 저어서 침전물까지 부어줍니다. 사십팔 시간을 끓이면 칠십 퍼센트 정도 증발하고 삼십 퍼센트가 남는다고 하는데 열두 시간만 끓여도 칠십 퍼센트 증발하고 삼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화력을 약하게 해도 전기포트보다 가스불에 끓이는 것이 수분 증발 속도가 빠른 것 같습니다. 포도 오 킬로그램을 끓여준 것이 삼 점 팔 리터 병의 사분의 일에 못 미치네요. 면포를 씌워서 실온에서 삼 개월 두겠습니다. 참고로 발사믹 식초를 만들 때 포도를 최소한 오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는 하셔야 삼 리터 정도가 됩니다. 발사믹 식초는 지하에 넣어두는 와인과는 달리 온도차가 있어야 하므로 상층에 두고 인위적으로 온도 조절을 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 숙성되도록 두어야 한다고 해서 장소를 옮기지 않고 직사광선을 피해서 뒷베란다에 놓겠습니다. 하절기는 별 문제가 없지만 동절기 유리병 파손을 우려하여 지금부터 스티로폼 박스에 뚜껑은 덮지 않고 지난번에 만든 발사믹 식초와 함께 넣어두겠습니다. 발사믹 식초는 초막이 생길 때마다 저어줄 필요도 없고 처음 놓은 자리에서 이동시키지 않고 끝까지 두면 됩니다. 오늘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각종 혈관질환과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인 발사믹 식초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삼 개월 후에 발사믹 식초가 숙성되어 가는 모습도 올릴 테니 기다려주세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발효비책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